피타고라스 정리의 실생활의 활용. 일. 대각선의 길이. 일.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가로의 길이가 A이고 세로의 길이가 B다 라고 했을 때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으로 구할 수 있죠. 두 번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네요. 이때 대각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했었죠? 바로 루트 이 에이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확인 일 번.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원기둥 모양의 통나무를 잘라내어 단면의 너비가 가장 큰 정사각형 모양인 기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 정사각형 모양의 단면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주어진 정사각형의 단면의 한 변의 길이를 x 센티미터라고 할게요. 바로 이 변의 길이가 되겠네요. 어떻게 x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한 변의 길이가 주어진 정사각형의 대각선 구하는 방법으로 루트 이에 그 한 변의 길이인 x를 곱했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그 대각선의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라고 주어졌네요. 이것이 사십이다. 양변에 루트 이로 나누면 이때 x의 값은 정리하여 이십 루트 이가 됩니다. 이 x의 값을 통해서 이제 정사각형 모양의 단면의 한 변의 길이를 정리할까요? 이십 루트 이 센티미터. 이. 평면에서 최단 거리. 우리는 직선 L 위에 있는 한 점 P를 이용하여 선분 에이피 더하기 선분 비피의 최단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점 A를 직선 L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A'이라고 잡습니다. 그렇게 되면 선분 에이피와 선분 A P가 같아지게 되겠죠? 이때 A'에서 B를 연결하는 선분을 그으면 그 선분이 바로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최단 거리가 되죠. 그 원리는 선분 에이피 더하기 선분 비피의 길이 대신에 우리는 선분 에이피와 A P가 길이가 같다라고 하였으므로 선분 A P 더하기 비피로 구할 수 있죠. 우리는 최단 거리라고 하면 점과 점을 연결하는 선분으로 선분을 그었을 때 L과 만나는 교점이 바로 L 위에 있는 임의의 한 점 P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최단 거리 A B를 이용하여 구할 수 있죠.
확인 일. 그림과 같이 D 지점에 있는 소를 강가로 데리고 가서 물을 먹인 후 C 지점에 있는 우리로 데려가려고 합니다. 직선 모양의 강가에서 C 지점, D 지점까지의 거리가 각각 이십 미터, 사십 미터라고 했을 때 D 지점에서 강가를 거쳐 C 지점의 우리로 가는 최단 거리를 구해보도록 하죠. 최단 거리를 구하기 위하여 점 C를 선분 비에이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C'을 잡겠습니다. 그럼 에이씨의 길이, 에이씨의 길이가 같아지게 되겠죠? 그리고 D와 C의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긋습니다. 그리고 이때 선분 비에이와 주어진 선분의 교점이 바로 소가 물을 먹는 위치가 될 겁니다. 그 점을 P라고 잡아볼까요? 그럼 결국 피씨의 길이와 피씨의 길이가 같아지게 되므로 디, 피 더하기 피씨 대신에 선분 디, 피 더하기 선분 피씨를 이용해서 최단 거리를 정리하는 거죠. 그러려면 선분 디씨를 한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디비의 연장선과 그 다음 C에서 디비의 연장선에 수선을 그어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히 하기 위하여 이 점을 D이라고 할게요. 그럼 삼각형 D, D', C'에서 선분 D, C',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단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빗변에 해당하죠. 따라서 이때 사십 미터, B에서 D'의 길이는 우리가 앞서 씨에이 그리고 C'에이의 길이가 같다라고 하였으므로 이십 미터. 따라서 루트 육십의 제곱에 선분 D', C'인 백을 제곱한 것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그럼 그 값은 루트 만 삼천육백이 되고 간단히 하면 이십 루트 삼십사 미터가 되겠죠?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단 거리를 의미합니다.
삼. 뿔의 높이와 부피. 먼저 원뿔의 높이와 부피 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모선의 길이가 L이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다 라고 했을 때 높이 H는 루트 L의 제곱 빼기 R의 제곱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이 방법을 이용해서 높이를 구했다라고 하면 이를 이용해 부피도 구할 수 있겠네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의 넓이 파이 r 제곱에 앞서 구했던 높이 h를 곱하시면 됩니다. 이는 공식을 기억하기보다는 그 과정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정사각뿔의 높이와 부피. 주어진 정사각뿔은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A이고 나머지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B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높이를 구했었죠. 바로 높이 H는 루트 B의 제곱 빼기 이분의 A 제곱이었습니다. 이렇게 구한 높이는 부피에서 활용할 수 있겠네요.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 A의 제곱에 H를 곱하시면 됩니다. 역시 높이와 부피 모두 공식을 기억하기보다는 그 과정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확인 일. 그림과 같은 정사각뿔의 전개도를 접어 정사각뿔 모양의 선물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만들어진 선물 상자의 부피를 구해보도록 하죠. 정사각뿔의 부피를 구하면 되겠네요. 이 과정을 정리하기 전에 주어진 전개도를 이용해서 겨냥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이때 밑면의 한 변의 길이는 오 루트 이 센티미터일 것이고 나머지 모서리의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부피를 구하기 전에 먼저 높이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높이는 밑면의 두 대각선의 교점, 이것이 바로 주어진 꼭지점에서 밑면의 높이를 체크했을 때 만나는 교점이 되겠죠? 이를 간단히 정리하기 위해 A, B, C, D, O 그리고 이 점을 H라고 할게요.
그럼 높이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로 루트 이에 오 루트 이를 곱하시면 됩니다. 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럼 그것의 절반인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오 센티미터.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선분 오에이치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루트 십삼의 제곱에서 오의 제곱을 빼서 구할 수 있고, 이는 루트 백사십사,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제 이를 이용해서 부피를 완성해 볼게요. 정사각 뿔이므로 삼분의 일 곱하기 이때 정사각형의 넓이, 밑면의 넓이가 되겠죠? 이는 오 루트 이를 제곱해두고 방금 구한 높이 십이를 곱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이백. 이때 부피이므로 단위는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주어진 선물 상자의 부피입니다. 사. 뿔에서의 최단 거리. 우리는 최단 거리를 구하기 위하여 선이 지나는 부분의 전개도를 그렸습니다. 첫 번째 원뿔에서는 선이 옆면에 지났네요. 그럼 옆면의 전개도를 그리고 지나는 점과 점을 연결하는 선분을 그어 최단 거리를 구할 수 있죠. 또한 아래 그림에서는 선이 지나는 면이 두 개의 면이므로 두 개의 면을 그리고 지나는 점과 점을 연결하여 최단 거리, 선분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점과 점을 연결하는 선분이 최단 거리가 되겠죠. 확인 일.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 모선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원뿔 모양의 꼬깔모자가 있습니다. 이 원뿔의 밑면의 한 점 A에서 시작하여 옆면을 한 바퀴 돌아 다시 점 A까지 실을 감는다 라고 했을 때 필요한 실의 최소 길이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이는 최단 거리를 의미하기도 하죠. 이런 문제에서는 먼저 선이 지나간 면의 전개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원뿔의 옆면이죠.
그럼 선분 오에이와 만나는 선분은 선분 오에이 프라임이라고 할게요. A와 A 프라임 두 점은 만나는 점이 되겠네요. 그럼 A에서 다시 면을 지나 다시 A로 돌아온다 라고 한다면 이는 A에서 A 프라임까지 최단 거리를 의미할 겁니다. 선분 A, A 프라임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죠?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전개도를 좀 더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모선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라고 하였으므로 삼각형 오에이에이 프라임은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로 주어져 있으므로 중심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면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먼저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볼까요? 이 중심각의 크기를 엑스도라고 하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모선의 길이, 즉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므로 이십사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도 분의 엑스도가 되고, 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같으므로 육 파이가 됩니다. 이를 간단히 정리해보면 x의 값은 구십, 즉 중심각의 크기가 구십 도가 되네요. 이는 각 A, O, A 프라임은 구십 도라고 체크해 둘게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삼각형 O, A, A 프라임은 각 A, O, A 프라임이 구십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답할 수 있게 되었네요. 그럼 이제 빗변의 길이까지도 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선분 A, A 프라임의 길이는 십이 루트 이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구한 선분 A, A 프라임의 길이가 A에서 옆면을 돌아 다시 A로 돌아오는 최단 거리가 되지요.